서울 지하철 1호선에서 8호선까지 운영하는 서울교통공사의 노동조합이 이틀간 경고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핵심 쟁점은 인력 감축과 비효율 업무의 외주화인데 합의점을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호 기자입니다.
서울교통공사 노조원 6천여 명이 서울시청 앞에서 출정식을 열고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어젯밤 노사 본교섭이 최종 결렬되며 오늘부터 내일 오후 6시까지 경고 파업에 돌입한 겁니다.
공사와 서울시의 무원칙적인 경영효율안, 혁신안, 노동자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노사는 앞서 11차례 이뤄진 협상에서 인력 감축 규모와 안전 업무 외주화를 두고 쉽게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공사는 만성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 2026년까지 인력 2,200여 명을 줄일 계획입니다. 비효율적인 업무는 자회사로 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반면 노조는 인력 감축과 고용질 저하는 안전사고로 직결된다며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막판 협상에서 공사는 노사협의체 구성 등 일부 바뀐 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노총 소속 노조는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파업 직전 불참을 선언했지만 민주노총 소속 노조는 시민의 안전을 위한 싸움이라며 예정대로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노사 양측은 파업 중에도 대화는 계속한다는 방침입니다.
협의는 곧 진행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협의를 해야지 이런 파업 정국이 풀릴 거 아닙니까?
이번엔 이틀간의 경고 파업이지만 상황에 따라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끝나는 16일 이후 2차 파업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OBS 뉴스 이상호입니다.